십오일 에스피씨 삼립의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에스피씨 삼립은 포켓몬빵 인기의 주가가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십오일 종가는 오백 원 오른 구만 삼천육백 원의 장을 마쳤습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구만 팔천백 원, 최저가는 육만 육천구백 원입니다. 포켓몬빵은 천구백구십 년대 선풍적인 인기를 끈 바 있습니다. 포켓몬빵은 십육 년 만에 재출시됐는데 품귀 현상을 빚을 정도로 잘 팔리고 있습니다. 편의점의 빵 매출에서는 일 위에 올랐습니다. 에스피씨 삼립의 분기별 실적은 예년의 수준을 회복하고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피씨 삼립은 지난해 사 분기 매출액이 팔천삼백삼십오억 원, 영업이익이 이백육십구억 원, 당기순이익이 백팔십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에스피씨 삼립의 최대 주주는 파리크라상으로 지분 사십 점 영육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파리크라상의 최대 주주는 허영인 회장입니다. 에스피씨 삼립은 외국인의 비중이 삼 점 영 퍼센트, 소액주주 비중이 십구 퍼센트 수준입니다. 에스피씨 삼립의 연도별 실적은 기복이 있지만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피씨 삼립은 지난해 매출액이 이조 구천사백칠십억 원, 영업이익이 육백오십팔억 원, 당기순이익이 사백삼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